여자가 나 오늘 오전이랑 지금이랑 뭐 달라진 거 없어? 이랬는데 진짜 달라진 거 모르겠는데 형님의 <laughs> 대처는 아, 진짜 질문 좆같다. 여자친구면은 우리가 어, 당연히 당연한 거죠. 당연히 해줘야 될 관리지. 변화무쌍한 감정 변화를 우리가 당연히 다독여줘야 되겠지만, 아니 씨발 내 여자친구도 아닌데 왜 저딴 질문하는 거야? 어떤 여자냐에 따라 다릅니다. 내가 작업할 여자입니까? 아니면은 관심 일도 없는 여자입니까? 아니면은 관심은 연애할 생각은 없지만 한번 주면은 해볼 생각은 있어. 좀 이렇게 렉스각은 나와. 뭡니까? 에? 우리 쉬머닝님의 목표와 계획을 좀 얘기해 주세요. 거기에 맞춰서 제가 해드릴게요. 연애할 계획을, 연애각입니까? 잭스각입니까? 아니면 그냥 연습각입니까? 그냥 데이트 몇 번만 해보고 그냥 말, 생긴 것도 별로고 연애할 생각도 없고 잭스는 전혀 꿈도 안, 꿈도 안 꿔요. 근데 그냥 남자니까 나는, 난 남자니까 어 뭔가 좀 연결이 됐는데 뭐든 해보면 좋잖아요? 그냥 뭐 농담 따먹기라도 할래요? 뭡니까? 어떤 각입니까? 어, 잭스와 연애와 연습의 짬뽕입니다. 안 돼! 확실해야 돼. 어, 적어도 지금은, 나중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지금, 지금 어떠냐고. 지금 딱 이 여자가 갖고 있는 본인의 계획을 얘기해 주세요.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딱 어디까지. 아, 지금은 뭐 결혼, 뭐 연애 다 필요 없고 그냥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? 뭐 이래도 좋아. 어, 본인의 쓰레기라고 표현이 좋으니까 자신 있게 얘기해 보세요. 거기에 따라 달라져요. 왜 달라지나요? 그러다 나중에 그렇게 해서 대처했다가 나중에 제가 좀 더 마음이 깊어지면 어떡해요? 괜찮아요. 그럼 그때 가서 수습하면 돼. 괜히 그걸 걱정해서 지금 거기까지 오지도 않은 각을 벌써부터 생각해서 나오면은 부자연스러워지기 때문에 그래요. 지금 딱 원하는 본인의 감정 상태를 얘기해 주세요. 딱 연습? 잭스 생각도 없고 연애 생각도 없고 결혼은 더더욱 없고 그냥 더 괜찮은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와의 그 좋은 관계를 위해 그냥 순수한 순전히 그냥 그냥 짤짤이 연습용이다. 어, 딱 그거예요. 얘가 날 싫어해도 난 전혀 상관이 없다. 그냥 막 해도 된다. 아무 관심 없다. 딱 그겁니까? 지금 여러 명 던졌는데 얘가 반응이 제일 좋아서 먼저 만자, 마, 먼저 만나보려는 거예요. 아, 그런 느낌이야? 아, 이해했어. 그러면은 이게 만나서 얘기한 게 아니라 저기네. 카톡으로 주고받은 거예요? 뭐, 뭐야. 이게 정리가 안 돼. 그러니까 일터에 있는 앤데 지금 저 얘기가 언제 나왔냐고요. 나 오늘 오전이랑 지금이랑 뭐가 달라, 뭐 달라진 거 없어? 저 말을 언제 어디서 했냐고. 오늘 직장에서. 아, 이제 이해가 됐어. 아, 그럼 저 정리하겠습니다. 쉬머닝님이 지금 여러 명의 여자들에게 좀 가능성을 점쳐보기 위해서 자, 이렇게 떡밥을 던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작을 부리고 있는 거죠. 뭐 카톡으로 수작을 부리는 여자도 있겠고, 어 그냥 뭐 에스엔에스로 던지는 여자도 있겠고, 근데 그 중에 일터에 있는 여자에게도 수작을 던졌는데 요 여자애가 다른 여자들보다 압도적으로 나한테 반응이 좋다. 그 반응이라는 건 리액션이 크고 적극적이다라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대화도 좀 나누다 보니 이 여자애가 갑자기 나 오늘 오전이랑 지금이랑 뭐 달라진 거 없어? 요딴 질문을 했다는 거죠. 이때 내가 어떻게 답변을 해야 요 상황을 더 각을, 각으로 만들 수 있을까? 이걸 묻는 거 아니에요. 아직은 이 여자가 온리원이거나 오매불망 기다리는 목표거나 대단한 서사가 있거나 엄청 간절한 마음을 품고 있진 않습니다. 이거죠. 제가 잘 정리한 거 맞습니까? 그러면은 저는 있습니다. 몇 가지가 있어요. 오전보다 조금 더 늙은 것 같은데? 뭐 이거부터. 음, 아까보다 오전보다 훨씬 이뻐졌네. 붓기가 좀 빠졌나 본데? 뭐 이런 거. 어제 술 많이 먹었지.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고. 어, 저것도 좋아요. 개그림이 좀 올라온 것 같은데? 저런 것도 좋고. 근데 저는 성격, 성격상 사실은 이렇게 여자를 까는 말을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. 저는 웬만하면은 좋은 얘기를 해줍니다. 예, 좋은 얘기를 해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까보다 오전보다 좀 예뻐진 것 같다. 붓기가 좀 빠졌나 보다. 어, 아침에 출근했을 때 누군지 못 알아봤거든. 뭐 이렇게 얘기한다든가. 이것도 비난한 거 아닌가요? 그렇지. 비난한 거지. 과거를 비난한 거잖아요. 과거를 비난할 수 있지만 현재는 칭찬해주는 편이에요. 아까 우리 쉬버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달라진 게 없다 라고 하시면은 한참 보고 있다가요. 잠깐만, 잠깐 기다려봐. 나 맞출 거야. 어, 말하지 마. 나 맞출 거야. 어, 절대 다, 절대 답 알려주지 마. 나 무조건 맞출 거야. 절대 말하지 마. 어, 나 맞출 거야. 기다려, 기다려. 나 맞출 거야. 맞출 수 있어. 맞출 수 있어. 맞출 수 있어. 그러면서 계속 쳐다봅니다. 약간 설레임을 주기 위해 가까이 다가간다든가 이렇게. 약간 이런 건 할 수 있어요. 그런 건 제가 종종 써본 방법이긴 해요. 그럼 여자가 이제 조금 당황하거나 아니면은 어 본인이 던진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피식피식 웃으면서 버틴 애도 있어요. 그럼 쓱 보면서 아, 알겠다 해주면 여자가 어 뭔데? 그러면은 아 잠깐만, 아 얘기 안 할래. 약간 이렇게 갑니다. 어, 뭔데 뭔데? 그러면 아니야 얘기 안 할래. 안 할 거야. 아, 얘기 안 하는 게 낫겠어. 뭐 이렇게 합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그냥 말아요. 뭐 이런 것들. 그러면 나는 여자한테 그 감정적 자극은 다 주는 거지. 가까이 붙어서 약간 떨림도 주고, 그리고 이 여자가 그냥 무심코 던진 말에 내가 확장을 시켜가지고 약간 궁금함을 여지도 주고 뭐 이렇게 그냥 하는 거죠. 그냥 장난치는 거지 뭐. 결국에는 그냥 무심코 던진 요 돌멩이의 파장을 파도를 만드는 건 똑같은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파도 모양을 만들 건지는 이제 차이가 있는 거예요. 저는 이제 여자한테 뭘 하지는 않고, 예, 그냥 저 혼자 이렇게 살풀이 하는 편이죠. 어, 아, 아, 잠깐만, 뭐 알 것 같은데. 아, 알 것 같아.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나 알 것 같아. 어. 아, 이, 아, 맞네. 아, 자, 이, 자, 아, 이, 이거, 이거, 그, 아, 그, 아, 뭐, 뭐, 이렇게 그냥 갑니다. 그냥 혼자. 그냥 이런 걸로 해요. 도움이 되셨나요? <laughs> 답변 감사합니다. 아, 도움이 됐네. 들어가시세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쉬도록 하겠습니다.